안녕하세요, 친절한 개미씨입니다. 이번에 구상나무 이벤트를 통해서 다시 민물게를 구매할 수 있어서 최저가로 민물게를 구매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구상나무 이벤트 기간은 2월 25일부터 3월 1일까지 총 5일이며 빨간색 네모 박스에 해당하는 포인트에 도달 시 선택한 보상을 획득 가능하며 그 중에 민물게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민물게를 꼭 선택을 하셔야 민물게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포인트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흔들기를 해야 하며 나뭇잎 한 개당 1점씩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동안 총 200개의 구상나무잎이 필요합니다. 무료로 획득 가능한 구상나무잎은 하루에 4개씩 총 20개이기 때문에 패키지로 구매해야 하는 구상나무잎은 총 180개입니다. 패키지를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았을 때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5,900원 다음으로 비싼 패키지가 11만원짜리며 우리는 그 중에 빨간색 박스가 표시된 패키지만을 구매해야 합니다. 왼쪽에 네모 박스에 있는 5,900원짜리 패키지와 1,200원짜리 패키지를 구매하면 그 다음 패키지가 해방되며 12,000원짜리 패키지까지만 구매하시면 됩니다. 빨간색 박스 표시를 해둔 패키지와 그 이후에 해방되는 플러스 표시로 추가해둔 사진의 패키지만 오른쪽 일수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최저가의 민물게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요약을 하자면 아래 적혀져 있는 패키지만 구매하시면 되고 최종 민물게 획득을 위해 필요한 최저 금액은 29만 8,100원입니다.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